내년에 보는데 궁금해서 그날 밥이 잘 안 먹힐 것 같아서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어떤 사람에게는 특별한 음식이 어떤 사람에게는 익숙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메뉴를 딱 꼬집어서 말씀 못 드리겠는데요. 매일 고기 반찬 먹던 사람이 고기는 두뇌 활동에 좋지 않다고 하루아침에 나물떼기만 싸가지고 가도 문제가 생기거든요. 평소에 어머니께서 김밥을 자주 싸주셨다면 김밥도 괜찮고 콩나물 무침이라던가 버섯 무침이나 김치 같은 매일 먹던 음식을 가져가는 게 좋아요. 중요한 건 자신에게 익숙한 음식이어야 한다는 거예요. 따뜻한 녹차를 마셔버릇했다면 그거 가져가시고요. 아니면 그냥 미지근한 보리차. 댁에 따라서는 결명자차나 옥수수차. 천차만별이죠. 그리고 과일도 싸가시는 게 좋아요. 아주 약간 귤 한두 개나 사과 몇 조각 정도가 될 거예요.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말이지요. 밥이 안 먹힐 때도 과일은 잘 먹히거든요. 초콜릿이나 사탕도 약간 챙겨가시는 게 좋고요. 정말 허기질 때를 대비해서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